안녕하세요. 이나인입니다. 5월은 가정의 달이란 수식어 때문인지 왠지 특별하게 느껴집니다. 부모는 자녀를, 그리고 자녀는 부모를 생각하는 시간이 많아지는데요. 가정의 달을 맞아서 부모와 자녀 모두 책과 함께 시간을 보내면서 추억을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요? 첫 번째 베스트셀러는 몰입입니다. 뉴턴과 아인슈타인, 에디슨 같은 과학자들과 빌 게이츠 같은 세계적인 CEO 등 각자의 분야에서 업적을 이룬 사람들에게 공통점이 있습니다. 즉, 몰입적 사고를 했다는 건데요. 이 책은 몰입의 위대함을 과학적으로 증명하고 몰입에 이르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줍니다. 몰입을 생활에서 시도할 수 있도록 어떤 준비를 갖춰야 할지, 어떻게 잠재력을 일깨우는 몰입을 할 수 있는지 5단계에 걸쳐 설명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베스트셀러는 인생에서 가장 후회되는 게 뭐냐고 묻는다면 입니다. 이 책은 인생에서 후회되는 게 뭐냐고 묻는 질문에 대한 답을 자신의 인생으로 증명한 시대의 아이콘 35인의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어디에 투자하고 어떤 스펙을 쌓아야 한다는 뻔하고 세속적인 이야기는 아닙니다. 인생에서 큰 벽을 마주했을 때 어떻게 이겨낼지, 어떻게 나 자신을 더 사랑하게 될지, 나아가 어떻게 후회하지 않고 인생을 행복으로 이끌 수 있을지에 대한 올바른 방향성과 가르침을 건넵니다. 세 번째 베스트셀러는 패션 색을 입다입니다. 이 책은 10가지 색으로 세계 역사 속의 문화 아이콘과 패션을 엮어 매혹적인 이야기를 풀어냅니다. 컬러는 국가별 시대별로도 그 의미의 차이가 있으며 패션 업계에서는 컬러가 브랜드를 대표하기도 하는데요. 블랙이 애도와 추모의 색에서 우아함을 나타내는 색으로 어떻게 바뀌었는지, 밀레니얼 핑크가 어떻게 인스타그램 세대를 대표하는 색이 됐는지 색을 들여다보고 이해하는 기본서입니다. 네 번째 베스트셀러는 괜찮은 어른이 되고 싶어서입니다. 배우 봉태규가 출간한 세 번째 에세이입니다. 남편이자 아빠, 배우이자 작가, 그리고 아들까지 다양한 책임을 수행하며 느낀 어른의 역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괜찮은 어른이 되려는 과정에서 생각해본 것들, 시도해본 것들, 그 과정에서 겪은 시행착오들까지 진솔하게 털어놓았는데요.
노력하는 사람, 곁을 지키는 존재, 사랑받는 가족 구성원으로서 치열하게 살아가는 봉태규의 이야기를 만나보기 바랍니다. 이번 주 추천 도서는 물고기는 존재하지 않는다입니다. 19세기 어느 과학자의 삶을 쫓아가는 이 책은 우리가 믿고 있던 삶의 질서에 대해 의문을 제기합니다. 룰루밀러가 들려주는 이야기는 과학에 관한 고군분투이자 사랑과 상실, 혼돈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여러 가지 의문들을 파헤쳐가다 보면 특별한 인생의 비밀을 만날 수 있습니다. 자연에서 생물의 지위를 매기는 단 하나의 방법이란 결코 존재하지 않는다. 하나의 계층 구조에 매달리는 것은 더 큰 그림을, 자연의 생명 전체 조직의 복잡다단한 진실을 놓치는 일이다. 좋은 과학이 할 일은 우리가 자연에 편리하게 그어놓은 선들 너머를 보려고 노력하는 것. 당신이 응시하는 모든 생물에게는 당신이 결코 이해하지 못할 복잡성이 있다는 사실을 아는 것이다. 사랑을 잃고 삶이 끝났다고 생각한 그 순간 데이비드 스타 조던을 우연히 알게 된 저자는 그가 혼돈에 맞서 싸우는 것을 전혀 두려워하지 않는 모습에 매혹되어 그의 삶을 추적해 나가기 시작한다. 저자 역시 이 세계에서 혼돈이란 그런 일이 일어난다면의 가정의 문제가 아니라 언제 일어나는가의 시기의 문제이며 어느 누구도 이 진리를 피할 수 없다고 생각해왔기 때문이다. 하지만 조던의 이야기는 독자들을 전혀 예상하지 못한 곳으로 이끌며 이윽고 엄청난 충격으로 우리의 눈을 번쩍 뜨이게 만든다. 첫 번째 신작 도서는 쥘 베른 모험 소설 세트입니다. 대한민국 클래식 번역의 대가인 김석희 선생의 완역 신작입니다. 소설 속 아이들은 방학 동안 항해 여행을 계획합니다. 그러나 낯선 곳에 표착해 의도치 않게 두 달도 아닌 2년이라는 긴 방학을 보내는데요. 단순히 15명의 아이가 표류한다는 내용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2년이나 되는 방학을 보내며 주인공들의 내면과 외면이 어떻게 성장하는지, 또한 서로의 관계 맺기 양상은 얼마나 달라지는지 만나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신작 도서는 아내는 서바이버인데요. 현직 아사히신문 기자가 정신질환자 아내와 함께한 20년을 기록한 책입니다. 저자의 아내는 섭식장애와 망상, 해리성 장애, 알코올 의존증까지 여러 정신질환을 앓고 부부의 삶은 송두리째 바뀌는데요. 저자는 아픈 아내를 돌보며 겪은 개인의 고통을 털어놓고 나아가 정신질환자와 그 가족에 대한 편견과 차별 등 사회 구조적 문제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신작 도서는 고요한 포옹인데요. 박연준 시인의 신작 산문 고요한 포옹이 출간됐습니다. 타인과의 관계뿐 아니라 일상의 크고 작은 균열을 온전히 수용하며 살아가는 이야기들이 담겨 있습니다. 시인은 가족과 나, 글쓰기와 나, 생활과 나 사이의 결렬을 부드럽게 어루만지는데요. 고요한 포옹은 슬픔을 사랑으로 보듬으려는 이의 사려 깊은 통찰과 다정한 온기로 가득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책들 어떠셨나요? 저는 다음 시간에도 더 알차고 재미있는 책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2023 인천 일자리 한마당 개최 안내입니다. 인천 시민의 고용 촉진과 기업의 인재 채용 장려를 위해 일자리 한마당 행사를 개최합니다. 개최 기간은 2023년 5월 23일 화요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4시까지입니다. 100개 기업이 참여하며 송도 컨벤시아에서 진행됩니다. 주최 기관은 인천광역시 등 총 7개 기관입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인천시 경제정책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2023년 치매 극복 한마당 기억담아 청춘드림 안내입니다. 행사는 5월 31일 수요일 오전 10시 30분부터 오후 4시까지 진행됩니다. 행사 장소는 연수구청 한마음광장 연수아트홀입니다. 참여기관은 보건소와 의료기관, 국민건강보험공단, 복지관 등 10개 기관입니다. 일부 청춘드림 한마당에서는 전통놀이와 건강체험 및 전시가 운영됩니다. 2부 희망 콘서트에서는 노래자랑과 웃음치료 등 토크 콘서트가 진행됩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연수구 치매안심센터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인천대로 도로 개량공사 시행 안내입니다. 도심 단절을 해소하고 소통과 문화공간 조성, 원도심의 활성화를 위해 인천시에서 인천대로 일반화 사업을 시행합니다. 공사 기간은 2023년 5월부터 2026년 8월까지입니다. 공사 위치는 인천 기점에서 독배로까지입니다. 공사 기간 중 불편을 드려 대단히 죄송하며 시민분들의 너그러운 양해 부탁드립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인천대로 재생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수산 정수장 가동 중단에 따른 수돗물 공급 체계 변경 안내입니다. 2023년 5월 23일 화요일 오전 10시부터 5월 25일 목요일 오후 1시까지 시행됩니다. 영향 지역은 중구와 동구, 미추홀구, 연수구, 남동구, 부평구, 서구입니다. 녹물이 발생하면 10분 이상 흘려보낸 후 사용해야 하고 녹물이 지속되면 120 또는 관할 수도사업소로 신고하시기 바랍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미추홀 콜센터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인천 시민의 심리 지원을 위한 마음건강 심리지원 안내입니다. 지원 대상은 인천 전세사기 피해 시민과 일반 시민 모두입니다. 연중 지원하며 마음건강검사, 심층상담, 종합심리검사 및 전문상담, 필요시 정신의료기관 외래 진료비 등을 지원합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인천광역 정신건강복지센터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캠프마켓 시민체험 프로그램 안내입니다. 작년에 이어 캠프마켓 시민참여 프로그램이 4월부터 11월까지 본격 운영됩니다. 4월에서 5월 프로그램 참여자분들을 선착순으로 모집하오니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참석 인원은 10명 이내이며 신청 방법은 네이버 예약 또는 전화 신청으로 하면 됩니다. 신청 기간은 선착순 마감 시까지입니다. 프로그램 내용은 캔 화분 만들기, 아이패드 드로잉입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인천시 군부대 이전개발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구직자 도약보장 패키지 안내입니다. 참여 대상은 직업 선택이나 직업 적응, 직업 전환을 고민 중인 분입니다. 제공 내용은 역량 진단과 노동시장 정보 분석, 경력 개발 컨설팅 등 1대1 맞춤형 상담 제공입니다. 신청 방법은 인천고용센터 방문이나 전화 문의로 하면 됩니다. 방문처는 인천광역시 남동구 문화로 131 인천고용센터 4층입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구직자 도약 보장 패키지팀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미추홀구 가정육아 활성화 지원사업 안내입니다. 부모 역량 강화 및 영유아 가정의 복지 증진을 위해 가정양육에 필요한 인천 맞춤형 프로그램을 지원합니다. 교육 대상은 관내 영유아 및 동반 보호자고요. 교육 장소는 관내 아이사랑 꿈터 및 미추홀구 육아종합지원센터입니다. 신청 방법은 미추홀구 육아종합지원센터와 아이사랑 꿈터 사이트에서 접수 가능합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미추홀구 육아종합지원센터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2023년 치매 예방 프로그램 참여자 모집 안내입니다. 모집 대상은 인지 강화 교실은 치매 고위험군 어르신이며 치매 예방 교실은 치매 선별 검사 정상군 어르신입니다. 모집 기간은 모집 완료 시까지입니다. 지원 내용은 인지 강화 교실은 미술과 요리 활동, 인지 강화 훈련이며 치매 예방 교실은 우쿨렐레, 앙금플라워, 인지 강화 훈련입니다. 신청 방법은 아래에 나와 있는 전화로 신청하면 됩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미추홀구청 치매정신건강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2023년 청년마을 만들기 지원사업 공모 안내입니다. 공모 대상은 청년 단체 또는 청년 기업이고요. 지원 규모는 12곳이고 한 곳당 2억 원을 지급합니다. 사업 기간은 2023년 5월부터 11월까지입니다. 공모 기간은 2월 3일 금요일까지고 사업계획서를 작성해 군구로 제출하면 됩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미추홀구청 일자리 정책과 청년정책팀 담당자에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2023년 여성 청소년 생리용품 보편 지원 사업 안내입니다. 여성 청소년의 인권 제고와 건강한 성장을 지원하고자 2023년 여성 청소년 생리용품 보편 지원 사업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신청 기간은 상반기는 1월 27일부터 2월 26일까지이며 하반기는 7월 24일부터 8월 23일까지입니다. 신청 방법은 온라인은 스마트폰 인천이음 애플리케이션과 홈페이지에서 가능하며 오프라인은 읍, 면, 동 행정복지센터에서 신청 가능합니다. 대상자 확정은 상반기는 3월 2일부터 3월 10일까지이며 하반기는 8월 28일부터 9월 5일까지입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인천시청 청소년 정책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2023년도 한국전력공사 에너지 효율 향상 사업 안내입니다. 한국전력공사에서 2023년 에너지 효율 향상 사업을 시행합니다. 사업 기간은 2023년 1월 9일부터 12월 15일까지이며 예산 소진 시 종료됩니다. 사업 대상은 LED, 변압기, 화생제동장치, 복지시설 냉난방기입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한전 인천본부 에너지 효율부 담당자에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가족을 위해 119 안심콜 서비스 꼭 신청하세요. 119 안심콜 서비스란 질병자나 장애인, 독거노인, 나홀로 어린이, 외국인 등 요 구호자에 대한 정보를 사전에 가입해 119 신고 시 119 출동대가 요 구호자의 질병과 상황 특성을 알고 출동하여 맞춤형으로 응급처치와 병원 이송이 가능한 서비스입니다. 신청 대상은 질병자나 장애인, 고령자, 독거노인 등 인천시민 누구나 가능하며 가입기간은 수시로 모집하고 있습니다. 가입 방법은 인터넷과 방문으로 가능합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인천 미추홀 소방서 119 구급팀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여성아동 안심지킴이집 운영 안내입니다. 미추홀구가 여성아동 안심지킴이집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위험 상황이 발생하면 안심지킴이집 간판이 부착돼 있는 24시간 편의점으로 대피하세요. 운영 내용은 안전대피, 경찰 신고, 안심 귀가 서비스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운영 시간은 24시간 연중 운영하며 접수 방법은 세븐일레븐, C스페이스, 미니스톱, CU, GS25C 등 여성아동 안심지킴이집 간판이 부착돼 있는 24시간 편의점과 여성 권익시설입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미추홀구 여성가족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온라인 장애인 활동지원사 양성 교육생을 모집합니다. 장애인 활동지원사는 중증 장애인을 대상으로 가사 업무와 외출 동행, 신체활동 도움 등을 지원합니다. 표준과정은 15만 원, 전문과정은 12만 원입니다. 실시간 전화로 신청 가능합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인천시 시각장애인 복지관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초록우산 어린이재단 위탁부모 모집 안내입니다. 초록우산 어린이재단 인천가정위탁지원센터에서 위탁부모를 모집합니다. 친부모의 돌봄을 받지 못하는 아이들에게 따뜻한 가정이 되어주세요. 아이들에게 가정은 세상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인천가정위탁지원센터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NIB 남인천방송 고객 서비스 안내입니다. NIB 남인천방송은 고객을 최우선으로 하는 서비스 정신을 바탕으로 최고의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AS 상담 접수 및 가입 신청 콜센터 운영 시간은 평일과 토요일 오전 9시부터 오후 9시 30분까지이며 일요일과 공휴일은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NIB 남인천방송 고객센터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인천 고용센터와 함께하는 NIB 구인구직 정보입니다. 구직을 원하시는 분께서는 인천고용센터 032-460번에 4707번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식회사 한국유텍에서 기계장비 기술 영업원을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고잔동으로 급여는 연봉 2,500만 원 이상이고 접수 마감일은 5월 31일까지입니다.
원기산업에서 건축 배관공과 용접원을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구월동으로 급여는 월급 300만 원 이상이고 접수 마감일은 5월 31일까지입니다. 주식회사 인코스에서 배송납품 운전원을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고잔동으로 급여는 연봉 2,500만 원이고 접수 마감일은 5월 31일까지입니다. 주식회사 YL물류에서 하역 적재 종사원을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항동 7가로 급여는 연봉 2,760만 원에서 3,240만 원이고 접수 마감일은 5월 31일까지입니다. 주식회사 원더스 GLS에서 창고관리원과 지게차 운전원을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운서동으로 급여는 연봉 3,200만 원에서 3,500만 원이고 접수 마감일은 5월 31일까지입니다. 디자인그룹 풍경에서 인쇄판 인쇄필름 출력원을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도화동으로 경력 조건은 1년입니다. 급여는 연봉 2,800만 원에서 3,500만 원이고 접수 마감일은 5월 31일까지입니다. 경동택배에서 하역 적재 종사원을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운서동으로 급여는 연봉 3,200만 원에서 3,500만 원이고 접수 마감일은 6월 4일까지입니다. 주식회사 을지에서 공업기계 설치 정비원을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남촌동으로 급여는 연봉 2,900만 원이고 접수 마감일은 6월 5일까지입니다.
주식회사 유니온 FNC에서 식품 분야 단순 종사원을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고잔동으로 급여는 연봉 2,500만 원이고 접수 마감일은 6월 11일까지입니다. 주식회사 일산기업에서 드릴링기 및 보링기 조작원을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논현동으로 경력 조건은 1년입니다. 급여는 월급 240만 원이고 접수 마감일은 6월 13일까지입니다. 대덕산업에서 도장원과 제조단순 종사원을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논현동으로 급여는 월급 220만 원에서 250만 원이고 접수 마감일은 6월 16일까지입니다. 주식회사 경기실업에서 제조단순 종사원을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송현동으로 급여는 월급 220만 원에서 240만 원이고 접수 마감일은 6월 16일까지입니다. 이상으로 인천고용센터와 함께하는 NIB 구인구직 정보 알려드렸습니다. 구직을 원하시는 분께서는 업체명과 함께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천고용센터 032-460번에 4707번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미추홀 생활정보 뉴스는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미추홀 생활정보 뉴스에 소개하실 내용이 있으신 분은요. 전화 230-1408, nibnews@nibtv.co.kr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오늘 미추홀 생활정보 뉴스 유익하셨나요? 다음 이 시간에도 새롭고 알찬 정보로 미추홀 생활정보 뉴스 인사드리겠습니다.